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 Ha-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.
사나는 숙소방 한쪽 벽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. 매일 새벽 삼 시 정각 벽 속에서 삐 하는 전자음이 울렸다. 그 소리는 알람처럼 규칙적이었다. 처음엔 휴대폰 문제라 생각했지만 폰을 꺼놔도 소리는 계속됐다. 며칠 후 그녀는 벽에 귀를 대보았다. 그곳엔 작은 속삭임이 섞여 있었다. 일어나, 시간이야. 그녀는 무서워서 벽을 두드렸다. 그러자 안쪽에서 같은 힘으로 두드림이 돌아왔다. 다음 날 매니저가 벽을 열어봤다. 전선과 먼지뿐 아무것도 없었다. 하지만 구석엔 오래된 알람시계 하나가 놓여 있었다. 그 시계의 초침은 멈춰 있었고 알람 시간은 정확히 삼 시였다. 그날 밤 이후 시계는 사라졌다. 대신 사나의 휴대폰에 새 알람이 자동 설정되어 있었다. 시각은 똑같이 새벽 삼 시. 그리고 알람 소리는 이렇게 울렸다. 일어나, 사나야, 이제 내 시간이다. 그녀는 그날 이후 새벽 세 시마다 깨어나고 그 시계가 다시 울릴까 두려워 항상 라디오를 켜둔 채 잠든다.